예, 안녕하세요. 가긁남입니다. 진짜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한 4년에서 한 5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진짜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왜 이제서 돌아왔냐? 이제 코로나가 지난 지도 좀 꽤 됐고, 코로나 때 진짜 많이 힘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코로나 때 매출도 많이 떨어졌고, 저희 가게를 살리기 위해서 또 가맹점도 많기 때문에 가맹점주를 위해서, 저희 직원을 위해서 더 노력을 해야 돼서 시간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좀 코로나도 많이 지났고 매출도 많이 올랐고 남들 앞에 좀 나설 수 있을 만큼 어느 정도는 성공을 해서 좀 돌아왔습니다. 예전에는 성공을 안 했나? 예전에도 어느 정도는 성공을 했지만 코로나 때문에 조금 많이 이제 매출도 많이 내려갔고 많이 힘들어서 저도 현장에서 진짜 거의 4년 동안 진짜 하루도 안 쉬고 매일 매일 일하면서 직원들이랑 같이 배달 음식도 시켜 먹고 배달도 뛰어보고 그러면서 좀 더 탄탄해져서 더 돌아왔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 가게는 총 21개 매장을 가지고 있고요. 폐업 하나 없이 커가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좀 재수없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은 저희 브랜드를 아시는 분들은 좀 아실 겁니다. 진짜 많은 노력을 했고, 다른 분들이 노력을 안 한 건 아니고 저희도 그만큼 많은 노력을 했고, 저희가 지금 1호점을 오픈한 지도 어느덧 지금 한 8년에서 9년 정도가 됐어요. 그래서 그만큼 또 절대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 진짜 공부를 많이 했어요, 제가. 일단 지금 21개 매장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과 딱 한 달 정도 전까지는 이제 한 달 정도 됐죠. 제가 8년 동안 진짜 거의 하루도 안 쉬고 현장에서 일했어요. 그래서 현장에서 일도 하니까 엄청 대단하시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 어떻게 보면은 욕도 많이 들었어요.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가 대표가 일을 해? 왜 대표가 모든 가맹점을 또 관리를 다 해줘? 돈 많이 못 버는 거 아니야? 이런 질문은 좀 진짜 많이 들었는데, 이 질문은 사실 이제 제가 이 유튜브 컨텐츠를 찍으면서 제가 이제 낱낱이 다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제가 진짜 얼마나 탄탄하게 돌아왔고, 저희가 어떻게 8, 9년 동안 지금 폐업률 하나 없이 저희 이제 브랜드를 쌓아갔는지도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이번 유튜브를 다시 시작한 이유는 제가 세 가지 컨텐츠로 갈 생각이거든요. 일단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창업 또는 장사 컨텐츠 같은 거예요. 이제 장사 컨텐츠가 생각보다 많이 생겼더라고요, 유튜버에서. 그래서 저도 많이 보고 많이 공부를 하고 배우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제가 노하우나 이렇게 지금 아까 말한 8년, 9년 동안 폐업률 없이 가고 있는 노하우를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한번 지금 유튜브를 다시 시작했고요.
특히 창업에는 노하우가 엄청 중요해요. 뭐 예를 들어 저희가 진짜 많은 공부를 한 것 중에 뭐 예시로 코로나 때 900까지 떨어지는 매장도 지금 한 6천 정도로 매출을 높인 매장도 있고, 그리고 뭐 지금 평수가 저희가 평균 평수가 한 15평에서 25평까지 있는데 지금 매출이 뭐 한 1억 넘는 매장도 있고 뭐 한 6천, 7천, 사실 한 18평, 17평 매장에서는 평균 매출이 한 2, 3천, 한 2천? 평균 매출이 2천도 안 될 거예요. 한 1,500에서 2천 정도 되는데 저희 매장은 왜 이리 매출이 높은지도 제가 노하우로 좀 많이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가맹점들 오픈하는 브이로그, 그 다음 오픈 첫날, 그리고 지금까지 제가 공부해온 쌓아놓은 지식들 제가 풀겠습니다. 그리고 타 브랜드도 한 10군데 이상 무료 컨설팅 정도를 해드렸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피자집도 있었고, 그 다음에 양식집도 있었고, 초밥집도 있었고, 곱창집도 있었고, 진짜 여러 저희랑 업종이 다른데도 많은 컨설팅이 들어왔었는데 제가 진짜 돈 한 푼 안 받고 제가 진짜 다 무료 컨설팅을 해드렸어요. 근데 이 무료 컨설팅을 해드리면서 특히 가맹점들도 매 분기마다 제가 컨설팅을 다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무료 컨설팅을 굳이 뭐 유튜브로 찍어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더 쉽게 쉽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고, 제 유튜브를 좀 보시면은 더 이렇게 좋아질 수 있다, 아니면은 제가 직접 가서 하는 뭐 컨텐츠도 제가 찍어 드릴게요. 그래서 만약 진짜 궁금하시거나 아니면은 가게가 조금 많이 힘드신 부분들은 저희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또 그만큼 뭐 답변을 해드리던가 아니면 직접 찾아서 뭐 미팅도 해드려서 같이 최대한 다시 매출이 높아질 수 있고, 아니면은 진짜 가게가 같이 성공할 수 있게 제가 노력을 같이 해드릴게요. 그리고 가장 궁금한 것들 중에 하나도 뭐 장사 중에 뭐 얼마 남는지, 매출을 어떻게 찍었으면 얼마 남는지, 그리고 세금 부분들, 그 다음에 법인은 어떻게 차려야 하는지. 저희가 이제 법인을 차린 지도 한 달 정도가 지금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무실도 이번에 한 달 정도가 됐어요. 그래서 사무실 등등 제가 장사에 대한 것들, 제가 배운 것들, 이런 것들도 제가 많이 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몇 년 만에 좀 돌아왔는데 뭐 불과 며칠 전까지도 예전 컨텐츠에 댓글이 달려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신기하긴 했는데 아직 조회수도 올라가고, 조회수도 저희가 구독자 수가 사실은 지금 보니까 200명 정도 있는데 뭐 조회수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놀랬어요. 그리고 악플들도 생각보다 많아요. 근데 이쁨 받아서 좋긴 한데 일단 제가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시대가 많이 변했어요. 그래서 그 컨텐츠에 뭐 남는 얼마 매출을 찍었을 때 제가 이제 띄워드릴 거예요. 얼마 매출을 찍었을 때 얼마 남았다 이건데, 이거는 코로나 전이에요. 사실은 배달 매출도 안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고, 지금 일반 사람들이 댓글 쓴, 구독자분들이 댓글 쓴 글이 있는데 다 맞아요. 거의 다. 예. 예전 시대에 남는 금액이고 지금은 또 지금 시대에 맞는 금액이 따로 있어서 이것도 제가 다시 한번 컨텐츠를 찍어서 다시 해명해 드릴게요. 아무튼 너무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컨텐츠 아까 세 가지 중에 이제 두 번째는 제가 이제 맛집 탐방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맛집 탐방인데 남들이 하지 않는 맛집 탐방 중에 하나인데 야식 맛집 탐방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예전엔 좀 야식이 생각보다 뭐 늦게까지 하는 가게가 많아졌는데 이것도 코로나로 인해서 24시간 가게들도 많이 없어졌고, 뭐 그 이유는 뭐 인건비도 올랐고 물가도 올랐고 사람 구하는 것도 힘들어서 24시 식당이 많이 없어졌어요. 근데 저같이 이렇게 저희 가맹점이나 저희 직원이나 저같이 한 새벽 2시 정도나 3시 정도에 끝나는 가게들은 끝나고 저 같은 경우는 특히 직원들이랑 같이 항상 모여서 새벽 3시 정도 모여서 한 일주일 중에 한 5번 정도는 꼭 야식이나 이제 저녁 뭐 식사를 하고 저희가 퇴근을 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맛집이 많이 없어져서, 그리고 유튜브 검색을 좀 해보고 네이버 검색을 해도 생각보다 야식 맛집 탐방하는 이제 뭐 유튜버분들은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제가 직접 발품 띄어서 많이 찾긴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제가 먹으면서 한번 또 제가 한번 유튜버를 풀어보자, 제가 컨텐츠로 한번 풀어보자 생각을 해서 두 번째는 야식 맛집 탐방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자영업자들이 끝나고 맛있는 음식점을 좀 소개시켜 드릴 수 있게 제가 한번 야식 맛집 탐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제가 뭐 음식 솜씨나 이런 건 뛰어나진 않지만, 그리고 제가 맛도 사실은 막 엄청 특별하게 막 와 이거 막 뭐 재료를 넣어서 막 엄청 뭐 맛있는 것 같아 이게 아니라 그냥 맛있다 맛없다는 조금 기준을 좀 잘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맛있는 집이냐 맛없는 집이냐 아니면은 가성비가 좋냐 이런 부분들에서 제가 또 한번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 한번 제 야식 맛집 탐방도 좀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컨텐츠는 그냥 간단한 이슈나 아이템들 뭐 자동차 리뷰를 한번 해볼 생각이고요. 뭐 예전에 한 것처럼 뭐 자동차나 뭐 근데 제가 자동차도 좋아는 하는데 막 뭐 엔진이 뭐 몇 기통이나 이런 건 솔직히 잘 몰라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좀 친숙하게 다가가려고 해서 한번 재미로 좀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장사 컨텐츠나 창업 컨텐츠, 뭐 저희 가맹점들도 같이 소개시켜 드리면서 제가 한번 이렇게 같이 한번 풀어가려고 하니까 노하우를 많이 알려드리려고 하고, 또 자영업 분들이랑 다 같이 지금 가장 힘든 시기에 또 생각보다 지금 뉴스도 보면은 코로나보다 더 힘들다라는 말이 제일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진짜 성공할 수 있게 제가 한번 많은 노하우들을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가긁남 한번 가려운 거 긁어주는 남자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많이 물어봐 주시고, 진짜 한번 좀 구독이랑 좋아요랑 알림 설정도 좀 많이 부탁 좀 드리고 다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잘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바로 한번 컨텐츠도 지금 또 중요한 컨텐츠가 하나 있어서 바로 한번 제가 컨텐츠를 준비해서 한번 올려드릴게요. 다음 거 좀 기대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